안녕하세요, 배북성입니다. 오늘의 게임은 짤툰 골목시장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해볼 건데 어, 이렇게 적혀있네요. 자, 한번 해볼게요. 자, 스토리. 자, 대충 국밥집에서 알바를 모집하는데 간 것 같죠? 어떻게 하는 거지? <clears throat> 허허, 이거 재밌나 얼굴에 있어요. 얼굴에서 탈락. 아니, 그런 게 어딨어요. 제가 일을 얼마나 잘한다고 일단 맡겨주세요. 이게 말이에요. 음식 장사를 만만히 봐서는 안 돼. 제가 국밥충이라고 한 번만 믿고 맡겨보세요. 그럼 먼저 청소부터 좀 해봐요. 쓰레기들을 터치하라는 얘기예요. 자, 이렇게. 뭐야 이거. 오, 이렇게 춤을 추는데요? 오. 뭐야 뭐야, 홍보인가 이거? 어, 뭐야. 주문? 어. 어떻게 하라고? 어, 뭐야 이거. 국수야? 자, 국밥이네. <laughs> 자, 여기서 만들면 되는 것 같죠? 만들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거를 아, 이 사람한테 이렇게 주면 오케이. 자, 쓰레기는 손으로 치우는 것 같죠? 자, 계산을 해야죠. 오, 콩나물 한 개 삼천오백 원. 콩나물 국밥 한 개 삼천오백 원. 저렴한데? <laughs> 자, 이천이십사 년 삼월 구일 오늘이네요. 자, 테이블을 청소해야 할 때 테이블에 더 할 수 있는 것 같죠? 이해를 해야겠네 이제. 자, 호객. 아, 이거를 해야지 호객이 오나요? 오케이. 띵동대는 뭐야? 뭐야? 자, 두 번째 손님. 너도 콩나물이야? 오케이, 바로 간다. 자, 아, 꾹 누르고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자, 됐다. 그 다음에 일로 가서 이거 주고 맛있게 먹으면 삼천오백 원이 또 들어오겠죠, 여기 돈으로. 무슨 튜토리얼 좀 다 하고 올까? <laughs> 행복한 게 별거 없다. 자, 요거 치워야겠죠, 요거. 자, 이번에도 삼천오백 원. 자, 이러면 칠천 원 받았고. 자, 요거 이렇게 꾹 눌러서. 자, 이제 튜토리얼 끝난 것 같죠? 호객을 좀 더 해야겠어.
어, 뭐야, 두 명 왔다. 여기 앉아. 어, 유수민. 오, 새로운 직원을 고용했죠. 그래, 이거 새로운 직원이 좀 있어야 돼. 땅땅이랑. 오, 받기. 자, 조리대에 빈자리가 없다고? 상점에 뭐야, 뭐 있어? 어, 이거는 현질이고. 어, 뭐야, 잠깐만. 일단 이거 해주고. 콩나물국밥 메뉴도 하나 추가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자, 이거. 됐다, 됐다. 야, 왜, 왜 갑자기 왜 난리 났어, 갑자기. 자, 자, 뭐야, 뭐야, 자, 됐다, 됐다, 됐다. 가지고 가. 상점에 뭐 식탁 같은 거 못 사나요? 제가 이걸 오늘 처음 해보는 거라. 거리, 아우, 이렇게. 오, 일 호선 괜찮은 국밥, 유료 형포? 어? 잠깐만. 에스엔에스 홍보할까? <laughs> 자, 자, 이렇게 다 비우고. 자, 너 콩나물국밥. 어, 돈이 오만 칠천 원이나 있는데 이걸로 돈으로 뭐 하죠? 직원 고용을 계속하면은 이거. 자, 일단 땅땅이 사고. 얘가 뭐 알려주지 않을까? 땅땅이. 또 국밥 네 그릇만 판매해봐요. 세대별로 구매팔게요. 지옥에 온 걸 환영한다. 오케이. 체력 회복. 체력이 있어? 단골. 오, 단골. 오, 단골이 생겼어. 체력이 있네? 뭐야, 체력 다 때려주면 못하나? 일? 야, 근데 줄이 왜 이렇게 많나? 청소해야지. 콜 받아야지. 야, 손님 왜 이렇게 많나? 호객이 갑자기 왜 자동으로 되죠? 저기요? 안되겠다, 안되겠다. 잠깐만, 지금 이거, 이거, 이거 하고 정지찬? 아, 너무 비싸다. 자, 일단 메뉴가 있네. 순대국밥 하나, 아니다. 홀을 하나 구입해야겠어. 편의점 식당. 자, 이거 하고. 오케이. 자, 이러면 오케이. 와, 이제, 이제 좀 편하겠다. 자, 어, 뭔가 좀 게임이 어떻게 하는지 이해가 되니까 재밌네요. 뭐야, 뭐야. 자, 출석 체크도 있고. 자, 상점에, 음, 아까, 어, 아까 어디서 했지? 기억이 안 난다. 잠깐만, 아까 어디서 샀죠? 여기서 샀나? 어, 콩나물 국밥 여섯 개. 네 그릇을 팔아야 된다는데. 어, 또 들어왔네, 돈이.
자, 일단은 뭐 매장 관리를 누르면 이렇게 되네요. 이만 원으로 흔들리는 식탁 사고, 오, 아까 단골 손님 한 명 더 왔잖아요. 호객은 지금 안 해야 될 것 같아. 너가 혼자 다 하는 거야, 여기? 하나 이거 더 구매하고. 이제 돈은 이제 적자예요, 여러분. <laughs> 브루스타 이거 사야 되는데. 나 뭐 샀어, 방금? 가정용 가스레인지? 자, <clears throat> 일단 체력을 또 봐야 돼요, 얘가. 자, 오십칠, 오십육, 오십팔, 오십칠. 아직은 뭐 여유 있고. 자, 자, 이거 다 했죠? 두 번째 조리기구 브루스타. 자, 이거를 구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받고 국밥 다섯 그릇 이렇게 판매하러 가자. 자, 손님이 근데 왜 이렇게 많나? 자, 근데 체력 회복 누르면 어떻게 되지? 체력 회복. 아, 요렇게. 와, 삼십 퍼센트 회혈하는데 이천팔백, 어, 싸네? 자, 지금 현황이 어떻게 되지? 한번 볼까? 콩, 왜 순대국밥은 아무도 안 사? 저번에 순대국밥, 아, 추가 안 했구나. <laughs> 순대국밥을 사야지 돈이 좀 많이 들 것 같은데 이만 원을 일단 모아야 되네요. 아까 순대국밥 살걸. 아, 괜히 샀다, 저거. 호객을 왜 이렇게 해? 하지마. <laughs> 잠깐만. 오. 오, 이렇게. 오. 자, 그러면 제가 좀 돈을 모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제 직원 많아서 방치하면 그냥 될 것 같아요. 네, 해오겠습니다. 자, 지금 십만 원까지 모았거든요. 이렇게 좀 더 해봤어요. 퀘스트도 완료해보면서. 그래서 한번 이 돈을 퀘스트에 따라 한번 써볼게요. 오. 자, 일단은 한번 해볼까요, 그럼 이제? 자, 지금 이제 손님이 없으니까 호객도 좀 해주고. 자, 이렇게 호객도 좀 해주겠습니다. 자, 테이블을 하나 더 추가해봐요. 자, 테이블 하나 더 추가했고요. 이만 원밖에 안 줘? 메뉴를 여덟 번 판매해봐요. 뭔 소리죠? 아, 이거를 여덟 번 판매라고?
자, 그러면 한번 제가 궁금했던 게 이게 타이틀이거든요. 이거 한번 해볼게요. 매니저 레벨 상승. 음, 이러면 더 돈을 빨리 버나? 모르겠네. 어우. 자, 육만 팔천 원 벌었네요. 판매 얼마나 했어 지금? 한 번 했네. 하, 직원은 육만 원? 어, 근데 사만 원이면, 아, 오만 원이면 지금으로서는 좀 저렴한 것 같은데 모르겠네. 흔들리는 식탁 팔로워 사천 명 이상. 자, 너네 빨리 만들어라 이거. 제가 오늘 한 삼십 분 정도 했거든요. 메시지 구시오. 매니저 레벨 상승. 손님. 아, 손님도 많이 있네. 와, 네 명밖에 안 왔어 아직. 직원은 직원은 뭐 없고 여섯 번 판매했네. 자, 정말 재밌는데, 어, 일하는 게 재밌죠 역시. 이거 근데 가게가 뭐죠? 무슨 가게? 국밥집이죠? 그러면 북국밥으로 해야겠다. 북국밥. 어, 너무 좀 이상한가? 어. 너무 부르기가 좀 어렵네. 북국밥. 어. 국밥집 맞죠 여기? 국밥. 그 다음에 새로운 메뉴 선지해장국. 선지해장국. 어, 어우, 발음이 안 되네. 에휴. 김치 국밥. 자, 삼만 원으로 살 수 있는데 아직은 안 사겠습니다. 자, 이거 올렸고 새로운, 오, 바로 파네. 김치국밥. 자, 김치국밥이라는 게 있죠? 세상에. 뭐 갈비탕 이런 건 있으니까 뭐. 쉼당이 오만 원 아끼. 오, 근데 체력이 이제 많이 다 딸린 것 같아요. 그래서 체력 회복을 이천팔백 원 주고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다. 전부 다. 신병. 뭔 군대냐? 신병이라게. 자, 그 다음에 전기찬도 해주고. 얘는 어, 아직 오십구네. 자, 그러면 여기도 주고. 트름 소리가 자꾸 나네요. 여기서 좀, 어, 좀, 음, 그렇네. 자, 쉼당이, 테이블 업그레이드, 조리기구, 김다슬. 와, 육만 원. 와, 너무 비싼데? 아니, 근데 뭔 여기가 군대야? 김수영 뭐야? 이병 막 그런 거 하고. 가게인데 여기는. 자, 새 갈비탕. 이렇게 갈비탕 바로 구매. 뭐야? 자, 육개장. 조리대에 빈자리가 없습니다. 너네 일 안 하냐? 자, 편의점 식탁. 와, 진짜 비싸다. 이제 삼만 오천 원 막 그런데. 자, 테이블 식탁 하나 더 나왔다. 김현지 메뉴판 만원. 만원, 만원 좀 괜찮네. 메뉴가 이렇게 메뉴판이네요. 이게 있어야지, 그래. 그 다음에 새로운 메뉴 육개장. 와, 오만 원 주고 사는데 겨우 만 원에 보상으로 줘? 적잔데? 삼만 구천 원? 무료식탁 이만 오천 원 주고 사겠습니다. 더빙 하나만 해볼까? 또 오세요. <laughs> 네. 자, 그러면 어, 썩은 튀김기. 왜 썩은 튀김기야? 썩었어? 돈가스. 우와, 돈가스도 팔아? 이제? 와, 뭐야? 보상을 루비 오십 개래죠? 아까 루비 백 개로 이거 만 이천 원, 십이만 원이죠? 십이만 원 살 수 있더라고요. 짱은 뭐야 이거? 짱? 오십오 개? 이거 사서 뭐 하는데? 이거 사서 뭐 하는데? 이거 사서 뭘 하냐고요? 나중에 뭐 쓸 데가 있나? 호객을 좀 하겠습니다. 너무 손님이 안 오네. 메뉴를 한번 볼까? <gasps> 와, 하루에 삼십만 원만 벌면 되네. 이제 거의 다 벌었네요. 이 정도면은 오케이. 젊은 것들. 어? 오! 오늘 보상 받기 완료? 아, 일일 목표 수익이 있구나. 열다섯 시간 십구 분 뒤에 다시 주네요. 자, 그러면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막 메뉴를 막 만들어가지고 막 판매하고, 물론 지금은 직원이 있지만 어, 재밌네요 이거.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반응이 괜찮으면 이 부 한번 해볼까요? 하지 말까? 어. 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중독성. 어, 뭐야? 아, 그러니까 이거 리비 다섯, 오십 개. 어, 멈출 수가 없어. 와, 이제 루비를 줘? 와.
루비. 아이고, 잠깐만요. 자, 와, 근데 진짜 재밌네, 이거. 한번 십이만 원 사볼까요? 이걸로? 자, 와. 플라스틱 대야 사고, 루비를 계속 주네요, 이제. 어, 요거는 오만 원. <gasps> 와, 대박. 갑자기 퍼주네? 메뉴를 이십 번. 오케이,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북중 여러분들, 북바 안녕히 계세요.